자, 그럼에도 불구하고 냄새가 안 잡힌다. 근데 손님은 오시기로 됐다. 급하게 어떻게? 이게 정말 향으로도 안 되거든, 그럴 때. 근데 아까도 내가 계속 얘기했지만 벽난로에 나무 태우면 그 효과가 굉장하다 그랬잖아. 냄새가 진짜 많이 없어지거든? 근데 그럴 때 어떻게? 이거야. 야, 너무 홈쇼핑 같지 않냐? <laughs> 이게, 아, 팔로산토.
팔로산토.
어, 이게 팔로산토라고 그래서 난 이걸 되게 좋아해. 이건 이렇게 탄내가 많이 나지.
음.
근데 이게 이 뒤에 달콤한 냄새 나는 거 알아? 특히나 이제 그런 냄새, 하수구 냄새 이런 게 극대화되는 게 여름이거든. 근데 그때 가장 좋은 게 이게 있으면 진짜 즉각적이야. 그 꿉꿉한 냄새, 직방이야. 한 바퀴 돌아. 자, 여기서부터
따, 따다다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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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다, 따.
찍어온 게 똥이었다는 소리가. 이게 정말 효과적입니다. 장마, 눈, 습기, 음식 냄새 갑자기 하는데 정말 강력해. 이거 금방 환기해도 금방 안, 안 빠질 것 같아요. 이거 한번 들고 봉송하시면.